Boolini Talk. 오늘은 2021년 종부세 절세 꿀팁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절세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공동명의 생각나시죠? 이제는 일반 상식이 된 공동명의가 정말로 종부세에 있어서도 혜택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지분 50%씩 보유하는 공동명의로 종부세를 절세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올해부터는 공시지가율의 상승과 그리고 종부세율의 파격적인 인상으로 인해서 이런 공동명의를 하신 다주택자분들이 종부세 폭탄을 맞게 될 거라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공동명의를 했는데도 종부세 폭탄을 맞게 되는지 사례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덕만 덕순 부부가 있어요. 이들 부부는 서초구 반포동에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있어요. 이들 아파트들의 공시지가는 약 20억에 해당하고 각각 시세가 30억에 해당한다고 해요. 그리고 소유권 등기를 할 때 주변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공동명의를 해야지 종부세 절세에 굉장히 유리하다는 얘기를 듣고, 반포에 있는 아파트 50%의 지분, 그리고 역삼동에 있는 아파트 50%의 지분식으로 해서 각각 부부가 두 채에 대해서 50%씩의 공동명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덕만 덕순 부부가 올해 보유세를 계산하려고 세무사를 찾아갔더니 보유세 중에서 종부세만 둘이 합쳐서 8,600만 원이 나오고 재산세는 거기에 더해서 1,600만 원이 나올 거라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즉, 두 채를 각각 공동명의로 부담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야 되는 세금이 1억을 넘는다는 거죠. 아니, 분명히 공동명의로 해야지 절세 목적으로 유리하다고 했는데 보유세가 1억이 넘는다면 전혀 유리했다는 느낌이 안 들죠. 그래서 갑자기 궁금해져요. 만약에 단독 명의로 한 채씩을 보유했더라면 덕만 씨가 반포에 있는 아파트를 보유하고 덕순 씨가 역삼동에 있는 아파트를 보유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놀랍게도 이러한 단독 명의의 경우에 총 종부세는 3,700만 원이에요. 왜 공동명의를 해서 단독 명의 때보다 종부세가 2배 이상 늘어나게 된 건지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렇게 공동명의 다주택자들이 종부세 폭탄을 맞게 되는 데에는 복합적인 세 가지의 이유가 있어요. 먼저 그 첫 번째 원인은 주택 수를 계산하는 데 있어서의 방법 차이예요. 현재 우리나라 법에서는 주택의 일부만 보유하고 있더라도, 즉 예를 들어서 50%의 지분만 보유하고 있더라도 1주택을 보유한 것으로 간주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종부세가 가구별 합산과세가 아니라 인별과세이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해서 가구당 주택 수를 셀 때는 합쳐서 세지만 세금을 매길 때는 종부세는 사람별로 따로따로 매긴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율 최대 6%까지 부과되기 때문이에요. 그럼 다시 덕만 덕순 부부의 예로 돌아가 볼게요. 덕만 씨가 가지고 있는 50%의 역삼동집, 50%의 반포집을 모두 각각 1주택으로 보아서 결국 덕만 씨는 2주택자, 그리고 덕순 씨도 2주택자가 되는 거죠.
결국 현행법상에서는 둘 다 다주택자로 간주되어서 중과세율을 부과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덕만 덕순 부부가 똘똘한 한 채 반포에 있는 집 하나만 가지고 있는 1가구 1주택자였다면 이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2021년 개정세법에서 시행되는 세액공제율을 잘 따져보고 과연 공동명의가 유리한 것인지 아니면 이 경우에도 여전히 1주택 단독으로 명의를 하는 것이 유리한 것인지 판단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지난 시간에 설명해 드린 것처럼 우리 종부세에서는 나이에 따라서 나이공제, 그리고 장기 보유를 했는지 그 보유기간에 따라서 장기 보유 공제를 세액공제로 해주고 있다고 했었죠. 특히 올해부터는 이 나이공제율이 10%씩 올라가게 돼서 종전에 10%, 20%, 30%이던 것이 이제부터는 20%, 30%, 40%로 공제율이 10%씩 늘어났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나이 공제율과 장기 보유 공제율을 합산한 그 합산 한도가 원래 70%이던 것이 또 추가로 10%가 증가해서 80%까지로 그 공제 한도가 증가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밑줄 쫙 결론. 나이가 충분히 많지 않아서 나이 공제율이 낮거나, 그리고 충분히 장기로 보유하지 않아서 장기 보유 공제율도 낮은 경우, 아니면 이도저도 아니어서 아예 공제 대상이 아니라면 이런 분들은 각각 단독 명의가 아니라 공동 명의를 해야지 최대 12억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단독 명의 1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최대 9억의 공제를 받고, 그리고 나서 고령으로 최대 80%까지 장기보유 공제와 그리고 나이 공제를 포함한 모든 공제를 받는 것이 더 유리한 고령의 장기보유 1주택자라면 이때는 단독 명의를 추천드려요. 오늘은 종부세 절세 꿀팁 2021년부터는 단독 명의가 유리할까 공동 명의가 유리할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